평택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평택시의회 의장 권영화입니다. 우리 민족 최대의 명절 한가위가 다가옵니다. 한가위는 고향이 더욱 그리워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. 우리에게 고향은 마음이 가장 따뜻한 곳이고 옛 추억이 깃든 곳입니다. 부모님과 친지가 계시는 곳이라서 더 그럴 것입니다. 그동안 만나지 못했던 온 가족과 함께 훈훈하고 정이 넘치는 한가위가 되시길 바라며, 일교차가 심한 환절기에 건강에 유의하시고 시민 여러분의 가정에 항상 행복이 함께하시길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